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 대통령님은 오늘 관저를 떠나서 사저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마음이 몹시 아픕니다. 예, 떠나보낸 님 어, 얼마나 그리울까, 또 그렇게 마음이 저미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아, 수많은 이사를 다녀봤지만 어, 저의 이사보다 대통령 이사가 이렇게 가슴이 아플 줄이야 어, 생각을 못했습니다. 우리 보수 우파 정치판에도 어, 윤 어게인 어게인 윤 마음에서 지금 멀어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에 보수 우파 지지율을 더 봐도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수 우파에는 어, 크게 지금 뭡니까? 아, 이재명을 따라잡는 그만한 프로수가 나오지 않고 있다는 것은 어, 뭔가 이 모든 마음이 윤 대통령의 마음에서 아직 머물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로지 윤 대통령만이 이길 수가 있고 윤 대통령이 돌아와서 해야 되고 윤 대통령이 다시 복귀해야 된다는 이런 어떤 아, 우리가 어, 뭡니까 그런 어떤 어, 마음, 그렇지 않습니까? 바라는 마음, 또 뭡니까? 꼭 이루어져야겠다는 기도, 이런 여러 가지가 지금 거기서 우리는 한치 앞을 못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뭡니까? 저자들은 굉장히 바쁘게 지금 뭡니까? 달려가고 있는가 봅니다. 갤럽 조사에서 이재명은 삼십칠 퍼센트, 예, 고용노동부 장관, 예, 김무 장관이 구 퍼센트, 홍준표 사 퍼센트, 한, 어, 홍준표 오 퍼센트, 한동훈 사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걸 지표를 보더라도 아직까지 어게인 윤에서 우리는 윤 대통령 마음에서 전혀 어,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결국적으로 어, 이번 선거는 뭡니까? 윤 대통령님이 나오시든가, 안 그러면 윤 대통령의 마음을 갖고 가고 또 도널드 트럼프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사람, 또 뭡니까? 보수 우파 국민의 어떤 지지를 받는 이 세 가지가 아젠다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윤 대통령 마음, 어, 도널드 트럼프의 어떤 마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의 힘에서 뭉치고 싸울 수 있는 그런 전사가 필요합니다. 어차피 배반의 정치에서는 멀어지는 사람들은 이번 어떤 룰에서도 굉장히 불리해지리라 봅니다. 전국민 어, 지지율로 보면은 그렇지 않습니까? 배신의 어떤, 어, 어떤 칼날에서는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옛날에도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 때 반대파가 우리, 우리 그러니까 여당에서 나왔죠. 이번에도 어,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한 데는 이쪽 당에서 열두 명이 늘어가, 넘어가서 결국은 탄핵 정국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 자들은 옛날에도 지금도 배반의, 어, 배반의 정치, 프레임의 프레임이 아니죠. 실제 거기 틀 안에서는 절대 벗어날 수가 없다. 지금 지지율도 보시면 이렇게 나타나죠. 그렇지 않습니까? 본인들은 뭡니까? 윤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자기들은 뭐 대선에 나가면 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지만 배신은 영원히 한 번 배신하는 것은 두 번 배신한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 있기 때문에 좀처럼 회복되지는 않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한덕수 총리가 지금 뭐 대선에 나가라고 등 떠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아, 처음으로 갤럽 조사 지지율이 이 퍼센트가 등장을 했습니다. 아, 그러나 우리가 행정과 행정수반과 그러니까 정치는 아, 완전히 다른 거죠. 그래서 옛날에 선례가 있지 않습니까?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정말 뭔가 세계적으로 뭡니까? 이런 어, 대외적으로는 그렇게 잘했지만 국내 정치판에 들어와서 한 달도 못 뛰고 그냥 낙마돼서 그냥 남 좋은 일만 시키게 되는 그런 어떤 어, 우리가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한 총리는 물론 유능하고 깨끗하고 어, 그죠? 대, 뭡니까? 대외적으로도 어, 뭐 신사라고 알려져 있지만 정치판에서는 아직까지 이 더러운 정치판에서는 아직까지 해본 것이 없기 때문에 정치판에 들어오면은 예, 유엔 사무총장 했던 반기문 어, 그, 그 총장님이 꼴이 난다, 이런 어떤 어, 걱정이 많습니다. 충분히 어, 설득력이 있다고 봅니다. 행정과 정치는 완전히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요, 요번에도 우리가 정치판을 봤지만 정치판이라는 것은 정말 정치라는 것은 말 그대로 어떤 정석이 아니고 정치로 해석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헌법재판소에서 정치재판을 하는 걸 봤지 않습니까? 정치재판이라는 것은 어떤 정석이 없기 때문에 요동치는 겁니다. 요동친다는 것은 예, 파도를 보고 또 파도를 일으키는 바람을 볼 줄 알아야만이 정치판에 끼어들 수 있는데, 정석으로 걸어오신 분들은 예, 파도는 보지만 파도를 일으키는 바람을 보기는 힘들지 않겠나, 그런 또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이제 어, 오늘 그런 글이 참 와닿습니다. 아, 이분이 바로 어, 한덕수 총리가 어, 만약에 이번 대선에 나오면은 어, 뭡니까? 바로 어, 반기문 전 사무총장 꼴이 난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하는 분이 있습니다. 굉장히 설득력이 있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은 출중한 역량과 인품을 갖춘 훌륭한 인물이다. 대한민국의 자랑이기도 하다. 그러나 그가 대선판에 뛰어들었던 시간은 그에게, 그에게나 자유 보수 우파 국민들에게 악몽이었다. 그는 싸워보지도 못하고 맥없이 물러났다. 정치 공간은 그가, 그가 살아온 관료 공간과는 천양지차이기도 합니다. 이번 한덕수 총리도 이제 관료 출신이죠. 관료 길만 왔다는 거죠. 그리고 뭡니까? 아, 저기 뭐 대사로, 그죠? 미국, 미국, 미국의 대사로 가 있기도 하고 이렇게 했지, 결국적으로 정치를 해본 거는 없다는 겁니다. 아, 그는 선한 의도로 시작했겠지만 시급하게 구심점을 세워야 할 자유보수 우파 세력들에게 심각한 타격을 입혔다. 문재인이 콘대를 부르며 승리하도록 하는데 도움을 주고 말았다. 한덕수 권한대행은 권력 공백기를 안정적으로 관리할 막중한 책무를 담당하고 있다. 그런데 그가 대선판에 뛰어든다는 말이 무성하다.
반기문의 악명이 되풀이되는 것은 아닌지 그 걱정이 앞선다. 우선 국정이 표류하지 않을까 우려하는 국민이 두렵다. 또한 마지막으로 대선 전쟁을 앞둔 당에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큰 혼란과 분열의 씨앗이 되지 않을까 걱정이다. 누가 무슨 의도로 그의 등을 떠미는지 모르지만 반기문의 교훈을 상기하기 바란다. 아무리 힘센 황소라도 우리를 떠나 야생으로 돌아가 호랑이를 만나면 어떻게 되겠는가? 그렇습니까? 아, 우리 안에 우리가 뭡니까? 이렇게 어, 관료주의는 우리 아니라 보면은 정치판은 완전히 뭡니까? 강호의 세계, 즉 들판의 세계죠. 무슨 일이 일어 어떻게 바람이 일어날지 모르는 저 세계가 바로 정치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관료 출신들이 정치판에서는 참 이겨나기 힘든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어, 이 들판에 나가서 야생에서 호랑이를 만나면 어떻게 돼? 이번에도 호랑이 만나서 대통령이 실각까지 가는 그런 꼴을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당을 승리로 이끌 인물은 당 안에 있다. 온갖 시련을, 시련을 극복하며 단련된 인물을 외면하고 어디서 무엇을 찾고 있는지 답답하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어, 결국적으로 어, 리더는 당 안에서 거기서 찾아야 되고 정치는 정치판에서 뼈가 굵은 사람을 찾아야만이 저쪽 사람들하고 싸우, 싸울 수가 있고 요번에 내란몰이처럼 이런 프레임이 같이 해가지고 허우적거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또 그런 또 참모들을 많이 옆에 두어야만이 결국적으로 또 저자들이 어떤 큰 프레임에 우리가 낚시처럼 낚이지 않는다는 그런 교훈도 되겠지요. 그렇죠. 바로 뭡니까? 윤석열 대통령님이 당장 일어나는 파도를 보지 말고 뒤에 파도를 일으키는 바람을 보라는 것은 결국적으로 정치는 정치인이 해야 되고요. 관료주의는 관료를 해야 되고 지금 현재 대한민국 공백기인데 한덕수 총리는 그 공백기를 잘 이끌어 주시는 것이 오히려 정치판에는 잘못하면 도움이 약이 아니라 큰 실례, 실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옛날에 반기문 총장이 나왔다가 금방 뭡니까? 꼬리를 내리면서 완전히 문재인을 크게 일으켜주는 그런 역할 우리 과거에 생각나죠. 그래서 관료주의가 정치판에 와서 성공률이 굉장히 약하고 오히려 뭡니까? 그쪽에서 또 지금 등, 등비는 떠미는 자들이 저쪽 저쪽에서 역선택을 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도 되는 겁니다. 팔봉쌤 티비입니다.